월요일 저녁 로저스 커뮤니케이션스는 지하철 네트워크 전체에 5G 연결과 휴대전화 통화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TTC는 오랫동안 휴대전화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해 필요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었지만 기존 3G 및 4G 네트워크는 약 4분의 1의 지하철 플랫폼과 터널에서만 서비스가 가능했습니다. 월요일 로저스는 2012년부터 TTC의 무선 네트워크 독점권을 보유하고 있던 BAI 커뮤니케이션의 캐나다 사업부를 인수하기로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로저스는 이번 인수를 통해 전체 TTC 지하철 시스템의 포괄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5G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투자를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로저스는 5G 서비스의 완전한 출시까지는 몇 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지만 연결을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지하철역과 터널의 911 서비스 콜을 개설하는 것으로 시작할 것으로 전했습니다. 현재 911 콜은 역 플랫폼과 지하철 터널의 약 25% 등 외부 셀 서비스가 존재하는 지역에만 발신할 수 있습니다. 로저스는 앞으로 2년 동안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업그레이드할 것이며 토론토 지하철 시스템의 75개 모든 역과 76.9km 내에 있는 모든 역에서 모바일 음성 및 데이터 서비스와 911 접속을 통해 고객에게 완벽한 무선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네트워크 구축이 완료되면 모든 지하철 승객은 통신사에 관계없이 지하철 시스템 전체에서 911로 전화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이미 휴대전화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데 왜 2년이나 기다려야 하는 걸까요? 이에 대해 로저스는 현재 설치된 인프라는 수년간 사용되지 않아 다소 오래 방치되어 있으며 현재 5G 표준보다 낮은 3G 및 4G 네트워크만 지원 가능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로저스는 향후 2주 안에 BAI 캐나다 인수를 마무리하여 토론토 교통의 미래를 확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